권진아 선배님의 진심이었던 사람만 바보가 돼 라는 곡을 짧게 준비해봤습니다. 진심이었던 사람만 바보가 돼 늘 그래왔어 한치의 오차 없이. 어쩌면 쓰면 쓸수록 나를 이렇게 바보로 만들어. 진심이었기에 더 초라한 이 밤 널 잃고 싶지 않아서 놓쳐왔던 나를 이제는 찾아보려 해. 널 놓아줄게.
와, 대박. 하율 씨, 저 귀가 녹아내릴 것 같아요.
진짜요?
네, 너무 좋은데요. 그런데 여러분, 한 소절만 있는 게 좀 아쉽지 않으세요?
한 소절 아니었던 것 같은데.
아쉬우시죠? 네. 네. 또 한 곡 부탁드려도 될까요?
정말 유명한 곡이죠. 백예린 선배님의 우주를 건너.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우주 Let's come over to me. 너와 나 사이의 우주를 건너 내게로 날아와줘. 더 이상 기다리게 하지 마. I'm waiting for you now. Baby, I need you now. I'm waiting for you now. Baby, I need you now.
역시 프로필의 축복이 끝이 없습니다. 휘파람 나왔고요. 자, 우리 하나 둘 셋 같이 해줄까요?
자, 하나, 둘, 셋.
오!
오! 다음요. 다음 포즈? 와.
다음.
하나, 둘, 셋.
오!
네.
다음.
하나, 둘, 셋. 슬퍼.
귀여워. 그래도 귀여워요.
마지막. 하나, 둘, 셋. 아, 상큼하네요, 아주.
네. 우와. 근데요, 여러분. 이 네 개의 표정만 하고 좀 아쉽지 않았어요? 네. 그렇죠? 우리 딱 하나만 표정 받아볼까요? 어떤 표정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 루비 씨가?
아궁빵?
어떤 거요? 화났다? 아궁빵. 아궁빵은 뭐예요?
아궁빵이 그렇게 인기가 많더라고요. 루비 언니 아궁빵 사진.
오, 그럼 보여주시죠.
하나, 둘, 셋.
귀여워.
귀엽다. 아기 궁둥이가 따로 없네요.
<laughs>
아기 궁둥이.
네, 너무 귀여워요.
감사합니다.
아구빵이 아기 궁뎅이 빵이어서 아구빵인 거예요?
오, 네, 맞습니다.
오, 너무 귀여움 터지는데요. 네, 여러분들 어떠셨나요? 방금 예쁜 사진과 영상으로 담아주신 우리 루비 씨의 귀여운 순간 저도 간직하고 싶은데요. SNS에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시고요. 우리 루비 씨만의 매력 널리 널리 퍼뜨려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큐!
감히 건드리지 못할걸. 누구도 말야. 지금 내 안에선 Supernova. Nova Can't stop. Hyper Stellar. 멈춰 그걸 찾아. Bring the light of a dying star. 불러내 내 우주를 봐봐. Supernova.
와, 진짜 에너지가 장난 아닌데요. 이 멋진 춤선을 여기서 멈추기에는 너무 아쉬워요. 혹시 레이니 씨 또 다른 커버곡 있을까요? 댄스 커버 있어요?
네, 사실 저 하나 준비해 있어요.
아, 그래요?
아, 근데 지금 너무 떨려요, 제가.
<laughs> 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진짜 이 멋진 춤선을 저도 한번 이렇게 배워보고 싶은데 혹시 저도 배울 수 있을까요?
아, 진짜요?
네, 멋진 춤선, 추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안 되는 걸로. 죄송합니다. 역시 되는 사람이 있고 안 되는 사람이 있나 봐요, 여러분들. 네, 그러면 우리 레이니 씨의 멋진 춤선 너무나도 잘 봤습니다. 우리 다 같이 다시 앉아볼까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저는 이번 하나로 준비한 줄 알았어요. 너무 아쉬울 뻔했잖아요, 레이니 언니.
오케이.
네, 그러면 우리 한 곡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 뮤직 큐!
Just to get to you. How many lovers do I go through to find you? How many, how many, how many? Fast forward.
여러분 박수 주세요. 와, 역시 이 sexy girl, hot girl이라는 말은 우리 레이니를 위해서 존재하는 말이에요. 틀림없습니다. 너무 감사해요.
아, 이거는 제가 한번 해봐서 그렇게 힘들지 않아요. 그냥 하면 되는 걸까요?
네.
아유, 잠깐만요.
<laughs>
그걸로 할까? 차가운 버전, 따뜻한 버전 이렇게 해서.
아, 그쵸. 자, 네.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이요?
하나, 둘, 셋.
아, 여기 못 지나가요.
오, 차가워, 차가워.
오, 냉미녀.
오.
하나, 둘, 셋.
여긴 못 지나가요.
와, 옥미녀.
너무 귀여운데요? 나연 씨 너무 지금 너무 귀여워요. 자, 두 번째 갑시다. 자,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어디가 또?
오, 못 지나갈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디가 또? 아, 진짜 미안해요, 여러분.
너무 귀엽잖아.
<laughs>
너무 귀여워. 자, 세 번째 갑시다. 자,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아, 가라고요.
오,
오, 저 진짜
와우.
청초야.
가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이제 귀여운 버전.
하나, 둘, 셋.
아, 가라고요. <laughs>
현타 왔다.
와, 진짜 이거 나연이가 제일 못하는 거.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잘한다.
그니까요, 너무 잘하시는데요?
잘해요? 다행이다. 지금 너무 땀나요, 지금.
잘한다. 괜찮아, 잘하고 있어.
자, 마지막 갑니다. 차가운 버전.
하나, 둘, 셋.
언제 나 사랑해?
슬퍼. 슬픈데?
슬퍼.
슬퍼.
자, 이제 따뜻한 버전이죠.
하나, 둘, 셋.
언제나 사랑해. 아유, 고마워요.
완벽하게 해냈군.
너무 당장 진짜 사랑해주고 싶어요. 그쵸?
네.
자, 이렇게 두 가지 버전이 확실히 다르고 반전적인 매력이 있네요. 첫 번째 그 차가운 버전 했을 때는 말도 못 거는 그런 못 걸 것 같은 차도녀 느낌이었는데 두 번째 버전 딱 하자마자 너무 사랑스럽고 진짜 이런 사랑둥이가 어디 있었어? 이런 느낌이에요. 그쵸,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네.
여러분 반응이 이거 맞아요?
아, 좀 크게 해줘요.
내가 너무 작잖아요.
네, 반응이 뜨뜻미지근하네.
<laughs>
여러분 반응 좀 뜨겁게 해주세요. 그쵸, 여러분?
할 수 있으면서.
맞아요. 하실 수 있으면서.